지난달 23일 문을 연 신평 한양수자인 모델하우스 현장입니다. 14일 현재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20분인데요. 늦은 시간까지도 계약 상담 열기가 뜨겁습니다. 수자인이 이토록 관심이 많은 이유는 인근 내 들어설 아파트보다 품질 면에서 뒤지지 않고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대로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구평동에 건립되는 D건설의 경우 기준층이 700만 원 초반대로 알려졌습니다. 수자인은 그에 비해 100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. 같은 평형대의 59제곱미터 타입을 예로 들자면 기준층 기준으로 D건설이 1억 8,300만 원에 분양에 들어갈 예정인 것으로 알려진 반면 한양수자인은 1억 3,900만 원으로 6천여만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.
가격대도 뭐 비싸지도 않고, 예, 좀 저렴한 편이고.
부동산 관계자들은 이 같은 공급가, 즉 분양가의 차이가 분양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합니다.
인근에 또 뭐 이래 아파트가 들어오는데 그 아파트보다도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요. 차이가 나니까는 거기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, 이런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인근의 또 다른 대단지 아파트 모델하우스가 9월 중순에 오픈합니다. 부동산 업계에서는 한양수자인이 상대적으로 600만 원 초반의 저렴한 가격과 뒤지지 않는 품질로 더 큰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지적합니다. NSPNews 허아영입니다.